안녕하세요. 중국 상해에서 아이티 소식 전해드리고 있는 아로랑입니다. 오늘은 원플러스 나인 시리즈 핸즈온 후기 영상인데요. 이 원플러스는 오프라인 직영 스토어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번 나인 시리즈 같은 경우 오늘, 어, 전국적으로 팝업 스토어를 열고 일일 홍보 행사를 진행했는데요. 어, 저도 사전 등록하고 거기에 다녀왔습니다. 아, 그리고 뭐 사은품을 받긴 했는데 이 에코백하고 생수, 마스크, 뭐 거기에 무슨 배지 같은 거 하나 주더라고요. 아무튼 보시다시피 사람이 꽤 많죠. 뭐 저도 그렇고 이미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이 외국 유튜버들의 hands-on이나 언박싱 영상 그리고 사용 후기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. 하지만 실기기를 만져봐야 느낌을 정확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다른 것보다도 이 나인 프로 색상별 후면 재질이 가장 궁금했는데요. 아무튼 뭐 사람이 많아가지고 만져보는데 조금 힘들었습니다. 자, 우선 이 블랙, 예, 요게 사진상으로는 좀 거칠게 표현이 돼가지고 촉감이 별로일 거라 생각했는데요. 이게 상당히 보들보들한 게 부드럽습니다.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 블랙 모델하고 질감이 조금 비슷한데 원플러스 나인 프로는 입자감이 좀 더 있는 편이고 촉감은 굉장히 부드러운, 아무튼 이 블랙 색상 후면 마감은 같은 프로 모델 중에서는 가장 좋은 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카키 색상인데요. 이 국방색도 후면이 무광 마감입니다. 보기에는 블랙보다 좀 더 맨들맨들할 것 같은, 네, 그렇게 보이지만 실제 촉감은 블랙과 거의 흡사하고요. 요 부드러운 느낌의 무광 마감. 아, 요게 이제 각도에 따라서 색상이 좀 달라 보이는 맛도 있어가지고 요 색도 상당히 잘 뽑힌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가장 만져보기 어려웠던 이 기다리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요 실버 색상인데요. 이 색상은 유광 마감이에요. 근데 이 유광이 위에서 아래쪽으로 약간 그라데이션이 있기 때문에 하단부 반사가 심하고 요 상단부는 좀 덜 비치는, 아, 요 컬러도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. 유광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또 하셀블라드라는 어떤 브랜드와 이 실버가 꽤 잘 어울린다는 그런 느낌도 들었고요. 원플러스의 빌드 퀄리티는 원플러스 세븐 시리즈 이후부터 상당히 좋아졌기 때문에 뭐 별달리 드릴 말씀은 없고요. 이 나인 프로 같은 경우에 살짝 두껍다는 느낌이 없잖아 있었고 무게는 이백 그램이 안 돼서 그런지 무겁다는 느낌은 뭐 거의 없었습니다. 그리고 나인 시리즈부터 이 중국 내수용 모델은 오포의 컬러 오에스가 탑재가 되는데요. 만져본 시간이 짧아서 뭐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리기는 뭐한데 산소롬이나 수소롬처럼 그렇게 심플하진 않다는 거. 그리고 카메라는 결과물은 이제 컴퓨터로 원본을 봐야 판단이 정확하기 때문에 현장에서 근데 몇 장 찍어본 바로는 이게 아주 좋지도 아주 나쁘지도 않은 그냥 일반적인 수준. 어, 삼 점 삼 배 광학줌은 뭐 그럭저럭 쓸만했는데요. 전반적으로 망원은 좀 아쉽더라고요. 그리고 화면에서처럼 다들 만져보느라 정신이 없는데요. 이 말하는 걸 들어보면 평가가 그렇게 나쁘진 않더라고요. 아, 카메라를 계속 테스트해보는 남자분도 있었고 이 옆에 주황색 옷 입은 여자분은 컬러로 내내 고민을 하더니, 아, 결국은 실버로 결정을 하더라고요. 어, 사실 제가 이 예약 오픈 당일에 초단위로 이 나인 프로 실버를 예약을 했었는데요. 정말 많은 고민 끝에 어제 새벽에 취소를 했습니다. 그리고 다른 휴대폰을 구입했는데요.
아, 취소를 한 결정적인 이유는 이 카메라 부분, 이게 기대만큼 결과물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 카메라 후기도 보고 또 제가 현장에서 만져보고 그러니까 아, 가격 대비해가지고 그리고 이 플래그십 수준의 어떤 결과물이라고 하기에는 아직은 좀 부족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물론 그 디스플레이는 상당히 좋습니다. 빠릿하고 부드럽고. 근데 이 디스플레이 품질은 삼십만 원 이상 저렴한 샤오미 일레븐도 굉장히 좋거든요. 결국은 이 원플러스 나인 프로의 카메라 쪽의 그 차이, 대략 삼십만 원 이상의 값어치를 해야 이제 의미가 있는 건데, 그렇게 보기에는 요게 아, 그 정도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, 그래서 디자인과 디스플레이 품질 정도만 보고 백만 원 이상 쓴다는 거는 아, 요건 아니다 이렇게 된 거죠. 자, 오늘은 한때 플래그십 킬러로 나름 좋은 브랜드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던 원플러스, 그 원플러스 나인 시리즈 핸즈온 후기였습니다. 아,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. 나쁘진 않은데, 아, 백만 원이라는 가격을 생각하면, 그리고 기대했던 이 핫셀블라드와 콜라보한 카메라, 요게 가격과 그 기대에 못 미치지 않나 이런 생각이고요. 또 나름 심플하고 깔끔해서 인기 있던 오에스를 중국 내수에 한해서는 컬러 오에스로 대체한다고 하니까 장점이었던 것들이 하나둘 없어지는 그런 느낌이라 아쉬움이 남습니다. 자, 다음 영상에서는 이 원플러스 나인 프로 예판 취소하고 구입한 그 휴대폰, 네, 다른 많은 경쟁 모델들을 제치고 왜 그 휴대폰으로 결정을 했는지 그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이상 중국 상해에서 아이티 소식 전해드리는 저는 아론왕이었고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